가자 장미여관으로. 근데 그 시는 처음 첫 줄 다시 비가 딱 떠오르는 거야. 어느 날 갑자기. 그런 말이 있을 수가 없잖아. 다시 비. 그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. 첫 줄이 딱 빨가벗기도 아까 마찬가지죠. 어, 사라도 그런 거죠. 나는 소설 쓸 때 완벽한 플로, 플롯을 짜고 쓰지 않아요. 일단 주인공의 개성을 만든 다음에 얘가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, 얘를 쫓아가는 식이지, 어, 결말을 미리 뭐 다 정하고 쓰질 않아요.
음.
그래서 시, 그런 면에서 시하고 흡사한 거죠. 첫 장, 저, 첫 챕터 원만 생각나면은 이게 포덕 떠오르면 쓸 수 있고, 특히 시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첫 줄이 아니면 제목, 제목이 탁 떠오를 때가 있어요. 저는 이제 제목을 굉장히 중시하는데,
근데 시로 먼저 제목을 시로 발표한 다음에 그 동명의 제목으로 다른 장르로도 제목을 붙이는 경우가 많았죠.
예, 많았죠.
근데 요새는 또 그렇게 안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냥 별도인 것 같아요.
예, 요즘 별도 뭐 권태 사랑받지 못하여, 뭐 야, 나는 야한 여자가 좋다, 뭐 가장명으로 다 시 제목이지.
음, 음, 음. 네네.
유혹도 그렇고.
그래서 뭐.
것 같습니다. 오늘은 시인으로 어, 초대했습니다. 우리 그 마광수 시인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윤 선배님이 너무 그냥 나가셔서 또 한마디 양념을 좀 쳐야 될 것 같은데, 저는 김 관장님이 이런 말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 오늘 굉장히 화가 나요. 맨날 귀골 때까지는 좋아하는데 그 소위 야한 시를 쓴 다음부터 안 좋다고 자꾸만 얘기하시는데, 이게 지금 우리나라 모든 문학인들의 평균 정서 같아요. 근데 저는 이제 그게 굉장히 싫은 거죠. 그걸 이제 성 알레르기 증세라고 저는 보는데, 제가 뭐 가저장미여관으로라든가 뭐 야한 여자 권태 같은 거 발표한 게 오 년 전인데, 이거 뭐 자랑도 아니고 뭣도 아닙니다만 금방 그 뒤에 소위 에로티즘 문학이라든가 소위 뭐 포스트 모더니즘 해서 막 쏟아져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작년에 뭐 제가 구속도 되고 지금 항소심에다 또 학교 뭐 직위해제 여러 가지로 고생 중입니다만은, 종합적으로 제가 이, 이, 제 일은 제가 잘 아니까 이 모든 상황이 왜 벌어졌는가 생각하면은 결국 조금 먼저 시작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좀 그게 한 사, 불과 작년 이맘때 구속됐으니까 작년을 기준으로 하면 사 년 빨랐던 것 같아요. 에, 권태 연장이 사 년 전이고 야한 여자 좋다 뭐 장미여관 낸 게 사 년 전이니까. 근데 지금은 너도 나도 에로티즘을 못해서 안달인데, 영화건 연극이건 소설이건, 근데 그걸 먼저 하면 왜 이렇게 욕을 먹어야 되느냐, 아, 이런 것이 참 저한테는 의문스러운 거죠. 예, 그래서 이 문화 여기도 뭐 제가 구속될 때 서명도 해주시고 그런 분이 많이 오셨는데, 그때 뭐 그 안에 있었고 뒤에 여러 가지 뭐 복잡해서 일일이 인사도 못 받고 그래서 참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다 제가 만약에 정말 잘 되면 여기서 <laughs> 잔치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시를 요새 잘 못 쓰거든요. 그래서 시를 굉장히 아끼는 편이에요, 제가. 그, 그러니까 시라는 것을 제가 쓴 여, 여러 가지 그 작품을 보면은 시로 먼저 나오고 그 시를 산문으로 풀어가는 과정 같아요. 그 요번에도 이제 일월 십이일부터 전시회를 제가 하는데요. 그 하도 놀아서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, 그 전부 제 시를 가지고 그렸습니다. 그 중에 뭐 가장 장묘관으로는 시도 있고, 아, 저 그림도 있고요. 손톱도 있고 뭐 그런데 시를 아끼다 보니까 많이 못 쓰고, 또 시라는 것이 제 경우에는 거의 연애할 때 나왔습니다. 사실 미친 듯한 연애, <laughs> 짝사랑 이걸 하고 뭐 좀 섹스도 좀 해보고 뭐 특히 결혼하고 별거하고 이혼할 때 특히 소설 같은 게 많이 나왔죠. 요즘은 그냥 투쟁밖에 남질 않았어요. 재미난 연애도 없고 말이지. 그, 그 사이에 벌써 머리 다 빠지고 허해지고 오랜 또 놀다 보니까 살까지 쪄요, 이게 웅상살. 그래서 요즘은 참 그 새롭게 정말 시가 나오려면 산문은 이론적인 거기 때문에 제가 또 칼럼 같은 걸 많이 쓰지 않습니까? 그건 어떤 낭만적인 경험 없이도 되죠. 머리 소설도 쥐어짜는 거죠. 즐거운 사라도 뭐 다 쥐어짜서 조사해서 쓴 거지 경험은 아니죠. 근데 시만은 경험이 없이는 안 된다고 봐요. 제 느낌으로. 그래서 릴케가 얘기한 시는 체험이다, 이 말이 제일 맞는데, 그 낭만적인 연애가 요즘 안 되고 그래서 정력은 사그라지고 <laughs> 근데 시를 하나 두 개 써봤어요. 우선 애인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제목은 별아 내 가슴에. 별아 내 가슴에 별을 따다가 내 애인 귀걸이 만들어줘야지. 그리고 그 귀에 코 박고 키스해야지. 그리고 결혼해야지. 이겁니다. 예. 그 다음에 저 이 사실 저기 제가 말이 좀 길어서 죄송합니다. 그, 그 뭐 두 달 꼭 만 두 달을 제가 구치소에 있었거든요. 그리고 지금까지 뭐 더 골치 아픕니다. 사실 직장 문제가 제일 제일 골치 아파요. 솔직한 얘기지. 두 달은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평생에 감옥소 간다는 경험은 대단한 것 같아요. 어. 그거 함부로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, 정말. 전 가보니까 우글우글 하더라고, 사람이. 근데 요번에 통계를 보니까 문민정부가 돼서 늘어난 것이 최근에 전국의 재소자 수가 육만 오천 명. 제가 있을 때 전국의 재소자 수가 오만 명이에요. 요새는 막 잡아가지고 육만 오천 명으로 늘었는데 그래봤자 사천만 중에 얼마 안 되죠. 이건 굉장히 드문 거죠. 근데 하여튼 그런 경험을 하, 하리라고 저는 상상을 못했는데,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시 하나 안 쓸 수 없다 말이지. 그 자랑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 썼어요, 오늘. 왜냐하면 비가 딱 오는데 그때 생각이 나더라고. 제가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날 구속돼서 아주 굉장히 추워요. 거의 난방이 안 되고 세멘트에다 뭐 이 마루방인데 전혀 난방이 안 되거든요. 근데 비가 막 왔어요, 그때. 오늘 그 생각이 나서 제가 패러디로 다 가을비 우산 속이라는 시가 있는 노래가 있죠. 그걸 바꿔서 가을비 감옥 속. <laughs> 이거 뭐 자랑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냥 그래서 한평, 아, 가을비 감옥 속 한 평짜리 독감방 감옥 속에 앉아 늦가을 비 떨어지는 소리를 듣는다. 짭조름한 감상을 즐기기엔 내 신세가 너무 처량하고 억울한 구속에 분노하기엔 빗소리가 너무나 달콤하다. 감옥 안은 꼭, 꼭 자궁 속같이 작고 음산한데, 아니면 무덤 속 작은 관같이 어둡고 침침한데, 그리워할 여인 하나 없이 이 그로테스크한 고독을 떼어나가야 하는 인생의 어이없는 불가사의여. 빗소리는 더욱더 섹시하게만 들려 으스스 요염무쌍한 처녀 귀신이라도 나타날 듯한 분위기인데 좌우를 둘러봐야 플레이보이 잡장건 없고 이십 촉 형광등만이 바보같이 청승맞게 노푸르구나. 이건 나.
사 절 같이 하겠습니다. 안수 가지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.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소서.
함께 길이 살리.
성경 봉독은 거기 써 있는 대로 고린도후서 오 장 육 절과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있는 말씀 제가 거기 쓰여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읽겠습니다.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, 곧 손으로 지으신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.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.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. 이 두 절 말씀을 보는 것은 첫째, 성경에서는 언제나